혹시 이런 상황 겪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내가 갑자기 차가워져서 예전처럼 스킨십을 할 때마다 어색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당황하셨던 경험 말입니다. 특히 50대 이후로는 아내의 마음을 읽기가 더욱 어려워지잖아요. 저는 박세라입니다. 20년간 비뇨기과에서 수많은 부부들의 고민을 상담해 왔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여성이 진짜로 원하는 터치에 대해 전혀 모르고 계신다는 거예요. 연구에 따르면 여성의 뇌는 특정 부위에 스킨십을 할 때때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옥시토신은 사랑과 애착을 느끼게 하는 중요한 호르몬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많은 남성분들이 급하게 중요한 부위만 터치하려고 하신다는 거예요. 이건 완전히 잘못된 접근이에요. 여성의 몸은 마치 차가운 난로와 같아서 천천히 온도를 높여야 진짜 따뜻해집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비밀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성이 진짜로 만져지기를 원하는 5곳의 특별한 부위와 어떤 순서로 터치해야 하는지, 그리고 각 단계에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해야 하는지 모든 걸 공개해 드릴게요. 이걸 모르시면 아무리 노력해도 아내의 마음을 열기 어려워요. 하지만 이 방법만 알면 분명히 달라진 모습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창피해 하시는데 부부간의 친밀감은 건강한 노년의 핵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말씀드릴 환자 사례들은 모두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가명으로 처리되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이 궁금해하셨던 그 특별한 방법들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 각각의 비밀이 있어요. 하지만 순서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여성이 진짜로 원하는 5곳의 중요 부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과는 완전히 다를 거예요. 첫 번째는 손과 손목입니다.
이게 뭐가 특별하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손은 우리 몸에서 신경이 가장 많이 모인 곳 중 하나예요. 특히 손바닥 중앙 부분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면 긴장이 풀리면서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내의 손을 양손으로 감싸서 체온을 전달해주세요. 그 다음 엄지손가락으로 손바닥 중앙을 천천히 원을 그리며 마사지해주세요. 이때 중요한 건 대화입니다. 당신 손이 참 따뜻해서 나도 기분이 좋아진다. 이런 식으로 감정을 표현해 주시는 게 중요해요. 68세 김정혜 씨는 남편이 이런 식으로 손을 만져주기 시작하면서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셨어요. 남편이 제 손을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져주는 걸 보면서 아, 이 사람이 정말 나를 소중히 여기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음이 따뜻해지더라고요. 김정혜 씨의 말씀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어깨와 승모근 부위예요. 여성분들은 일상생활에서 어깨에 많은 긴장을 안고 살아요. 집안일, 손자 돌봄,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깨가 항상 굳어 있거든요. 목과 어깨가 연결되는 부위를 지문으로 5초간 지그시 눌러주세요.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적당한 압력으로요. 그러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몸 전체가 이완됩니다. 이때도 대화가 중요해요. 요즘 힘들지? 내가 당신 짐을 좀 덜어주고 싶었어. 이런 배려의 마음을 표현해 주세요. 71세 박영순 씨 경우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남편이 매일 저녁 이런 식으로 어깨를 마사지해 주니까 30년 만에 처음으로 남편한테 고마운 마음이 들었대요. 결혼하고 이렇게 오래 살면서 남편이 제 몸을 이렇게 세심하게 살펴준 적이 없었거든요. 어깨가 아픈 줄도 모르고 지냈는데 남편이 이렇게 해주니까 정말 고마웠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까지만 해도 분명히 변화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입니다. 세 번째는 귀 뒤와 귓불이에요.
이 부위는 신경이 정말 많이 모여 있어서 아주 작은 자극에도 즉각적인 반응이 나타납니다. 귓불을 아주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시거나 귀 뒤쪽을 천천히 쓸어내려 주세요. 마치 깃털로 살짝 건드리는 그런 느낌으로요. 이때는 숨소리도 함께 전달되기 때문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만져주니까 당신 표정이 편안해 보이네. 상대방의 반응을 확인하는 말을 해주세요. 63세 이미숙 씨는 남편이 처음 이렇게 해줬을 때 온몸에 전율이 일어났다고 하셨어요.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그런 감정이었어요. 마치 연애할 때로 돌아간 것 같았다고 할까요? 이미숙 씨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만 하고 바로 관계로 넘어가려고 하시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성의 몸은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네 번째는 허리 아래 엉덩이 윗부분이에요. 허리와 엉덩이가 만나는 바로 그 경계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손을 허리에 올리고 아래쪽으로 천천히 내려가다 보면 살짝 튀어나온 뼈가 만져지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그 부분입니다. 여기는 우리 몸의 중심 부위라서 이곳을 마사지해주면 하체 전체가 이완되면서 몸 전체에 따뜻한 기운이 퍼져나갑니다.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허리 바로 아래 엉덩이 윗부분을 손바닥으로 원을 그리면서 깊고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 이때 힘의 정도가 중요해요. 너무 약하면 효과가 없고 너무 세면 아플 수 있어요. 적당한 압력으로 천천히 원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때도 대화가 중요해요. 힘이 너무 세진 않은지, 혹시 시원한지 말해줘. 이렇게 피드백을 요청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반응을 잘 살펴보세요. 만약 기분 좋아하는 것 같으면 조금 더 오래 해주시고 불편해하는 것 같으면 살짝 위치를 바꿔보세요. 65세 이정숙 씨는 남편이 이 부위를 마사지해주면 온몸이 녹는 것 같다고 표현하셨어요.
허리가 항상 아팠는데 남편이 여기를 이렇게 마사지해주니까 정말 시원하더라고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온몸이 따뜻해지면서 마음까지 편안해졌어요. 이정숙 씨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중요한 사실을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네 곳을 다 해주셨다면 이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 있을 거예요. 상대방의 몸과 마음이 모두 준비된 상태가 되는 거죠. 하지만 마지막 다섯 번째가 가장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허벅지 안쪽입니다. 이 부위는 감각신경이 가장 예민한 곳 중 하나예요. 무릎 위에서 시작해서 사타구니 쪽으로 아주 느리고 길게 쓸어 올려주세요. 이때 속도가 정말 중요해요. 급하게 하시면 안 되고 정말 천천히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해주셔야 해요. 2단계에서는 말보다는 눈빛과 표정이 더 중요합니다. 서로의 눈을 마주보면서 진심 어린 마음을 전달해 주세요. 70세 최은자 씨는 남편이 이렇게 해줄 때마다 마치 스물대로 돌아간 그런 기분이 든다고 하셨어요. 몸도 마음도 이렇게 젊어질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더라고요. 최은자 씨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이 5가지 단계를 가능한 순서대로 해야 한다는 거예요. 손, 어깨, 귀 뒤, 천골, 허벅지. 이 순서가 바뀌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왜냐하면 여성의 몸은 단계적으로 준비가 되어야 다음 단계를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각 단계마다 충분한 시간을 가져야 해요. 최소한 각 부위당 3분에서 5분 정도는 투자하셔야 합니다. 총 15분에서 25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직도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지금까지는 터치 방법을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이런 친밀한 시간을 가질 때 가장 중요한 건 따로 있어요. 바로 관계 중과 관계 후의 태도입니다. 관계 중에는 파트너에게 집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당신이 아름다워 보여. 당신과 함께하는 지금이 정말 행복해. 이런 감정적인 표현을 아끼지 마세요. 그리고 상대방의 반응을 세심하게 살펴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속도나 강도를 조절하셔야 해요. 관계 후에는 절대로 바로 잠들어서는 안 됩니다. 최소한 5분 이상은 뒤에서 감싸 안는 자세로 포옹을 해주세요. 이때 허리나 가슴 부위를 부드럽게 감싸주시면 옥시토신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이유는 여성에게는 관계 자체보다 그 이후의 애정 표현이 더 큰 의미로 다가가거든요. 67세 송명희 씨 경우 남편이 관계 후에 매번 이렇게 안아주기 시작하면서 결혼 40년 만에 처음으로 진짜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하셨어요. 젊을 때는 남편이 관계만 끝나면 바로 돌아서서 잤거든요. 그게 얼마나 서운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제는 이렇게 안아주니까 정말 소중한 존재라는 느낌이 들어요. 송명희 씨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방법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평소의 마음가짐이에요. 기술이나 방법론보다는 상대방을 진정으로 아끼는 그 진심 어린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고마워, 사랑해, 이런 말을 해주세요. 그리고 작은 일상의 순간에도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차 한 잔을 끓여줄 때도, 어깨를 주물러줄 때도 진심을 담아서 해주세요. 그런 일상의 다정함이 쌓여서 결국 침실에서의 친밀감으로 이어지는 거거든요. 30분이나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저를 믿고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꾸준함입니다. 오늘 한번 해보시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최소한 일주일은 꾸준히 해보셔야 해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도 있고 서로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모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며칠만 계속하시면 분명히 달라진 모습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성이 진짜로 원하는 5곳의 터치 부위는 첫째, 손과 손목, 둘째, 어깨와 승모근, 셋째, 귀 뒤와 귓불, 넷째, 허리와 엉덩이 사이, 천골 부위, 다섯째, 허벅지 안쪽. 이 순서대로 각 부위당 3분에서 5분씩 총 15분에서 25분 정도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관계 후에는 반드시 5분 이상 포옹을 해주시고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중요한 사실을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여성분들이 원하는 터치를 꾸준히 해드리면 여성분들도 자연스럽게 남성분들이 원하는 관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충분한 애정과 배려를 받은 여성분들은 상대방에게도 그만큼 사랑을 표현하고 싶어지거든요. 결국 부부관계의 빈도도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되고 서로에게 만족스러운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진짜 행복한 부부의 비밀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진심 어린 마음으로 상대방을 배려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비싼 시술이나 치료비로 수백만 원을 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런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충분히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하는 복잡한 치료보다 이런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소통이 훨씬 효과적이에요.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 저녁부터요. 하지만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고 건강상 문제가 있으시면 먼저 치료받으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경험담을 공유해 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라는 거예요. 70세든 80세든 서로를 아끼는 마음만 있다면 얼마든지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 가실 수 있어요. 용기를 내서 첫걸음을 내디뎌 보세요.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한 몸으로 평생 사랑하고 사랑받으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감사합니다.